당신이 얼마나 눈부신지 솔직하게 말해줘요. 솔직하게 말해도 되잖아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옥상달빛의 박세진, 김윤지입니다. HankyorehTV의 착한 콘서트 두드림, 어느덧 스물여덟 번째 손님을 초대하게 됐습니다. 네, 오늘은 특별히 옥상달빛이 진행을 맡았고요. 저희가 진행을 하니까 특집 방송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아요. 그죠? 네.
오늘의 주인공은 옥상달빛의 음악 선배이자 같은 길을 걷고 있는 동료이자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좋은 언니, 우리 언니 바로 옆에 계시니까 스물여덟 번째 두드림 싱어송라이터 이아립 씨를 소개하겠습니다.
우! 예!
이아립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야.
아, 예뻐 예뻐.
네, 아립이라는 그 이름이 참 예쁜데요.
네.
네, 본명인가요?
아니요. 제가 지은 이름입니다.
어, 이름에 담긴 뜻이 궁금한데.
네. 어, 아립은 나 아자에 세울립해서 뭐 뜻을 굳이 풀이하자면 나를 세우다라고 할 수 있는데 입신양명의 뜻을 <laughs> 지니고 태어나긴 했지만 어쨌든 그냥 아립이라는 이름이 예뻐서 쓰게 됐습니다.
어.
네.
어울리는 것 같아요.
네.
네.
너의 이름만을 자꾸 되뇌어 보는 내 모습 보이는지. Oh my forever love is you. 내 죽는 날까지 forever love is you. 다시 만날 날까지 사랑보다.
요즘에 어떻게 지내세요?
요즘에 그냥 그 공기로 만든 노래 어쿠스틱 테이블 공연 진행하면서 그렇게 지내고 있어요. 예.
네, 삼 년 만에 새 앨범이 나왔는데 공백 기간 때는 뭐 하셨어요?
네. 어, <laughs> 놀고 먹으면서.
이야.
어떻게 놀고 먹었는지 좀 자세하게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앨범에 대해서 좀 고민을 좀 많이 하게 돼가지고 고민에 따라서 시간이 좀 길어졌던 것 같아요.
음.
예.
그럼 좀 완벽주의자예요?
음.
어, 저는 그렇게 안 느끼는데 이제 주변 사람들이 그렇게 말씀해 주시곤 하는데 사실은 뭐, 예, 그렇게
음.
그래요.
완벽.
멍 때리고 막 그런 거 보면
예.
근데, 근데 정말로 그만큼 공을 들인 것처럼 앨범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완벽주의자는 아닌 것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진짜. 네, 그렇습니다.
이아립 만세.
만세.
앨범 수록곡 중에서 꼭 소개하고 싶은 곡이 있다면 어떤 곡이 있을까요?
예, 뭐
어,
이야.
네, 뭐 꼭 소개까지는 아니지만 그냥 앨범의 노래 중에 아, 한 곡이 두 번 들어갔어요.
준비돼 있어. 네.
아, 네네.
기타 버전, 어쿠스틱 버전.
음, 음, 네.
예. 후렴 부분 잠깐 하겠습니다.
네.
네.
벌써 잊었나 그 노래를, 벌써 잊었나 그 순간을, 흐르고 흐르네 대답 없는 바람 소리만. 네, 너무 짧네요.
야.
정말 감미롭습니다. 목소리가 정말.
진짜 목소리랑 얼굴이랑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네. 아, 예.
그러니까 모든 것이 그냥.
얼굴이랑 이름도 잘 어울리죠.
이 배기 팬츠까지.
네.
그래. <laughs>
<laughs> 기다리게 해서 미안해요, 미안해요, 미안해. 그럴 마음은 아니었는데 어쩌다 보니 많은 시간이 흘러버렸어.
기획 공연 어쿠스틱 테이블을 통해서 팬들을 만나고 있다는데 그 공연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주세요.
네. 네, 어쿠스틱 테이블은 그냥 작년 여름부터 제가 그 앨범을 준비하면서 어, 새로운 신곡들의 작은 연주회였어요.
음.
제가 했던 의도가 그냥 공연장이 아닌 그런 카페나 아주 자연스러운 공간에서 어, 사람들이 같이 모여 있는데 거기에 자연스럽게 흘러드는 비지엠 같은 뒷 배경음악 같은 그런 공연을 하고 싶다 해서 마이크 없이 스피커 없이 그냥 기타 하나로 그냥 테이블에 앉아서 그냥 어쿠스틱 테이블을 언제나 펼치는 그런 느낌으로 했었고, 이제 항상 믿어요.
음.
당신은 그곳에서 무엇을 시작하고 그만둘 건가요? 이제 그렇게 진행을 하면서 이제 많은 분들을 만나 뵙고, 그러면서 그때 느낌들이 어땠냐면, 그렇게 우연에 의해서 빚어진 소리들과 함께 그냥 사실은 기타 치는 내가 있지만 그거보다 더 큰 거는 이 공기에서 공기 흐름, 그리고 그 공기에서 느껴지는 많은 사람들이 가지는 그런 느낌들, 그런 것들이 더 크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네, 그렇게 기획해서 준비한 공연을 올해는 아, 좀 <laughs> 소리를 좀 키워야겠다. 그래도 조금이라도 저, 저, 저 정도 있는 분께까지는 들려야 하지 않을까 해서 조그마한 마이크랑 스피크, 스피커 갖고 다니면서 이제 공연을 하고 있어요.
그렇죠. 아무래도. 네. 음. 팬들과 함께 뽐내기 하고픈 노래가 있다면?
아, 팬들과 함께 뽐내기 하고 싶-
뽐내기.
네.
네, 뽐내기가 뭐냐면요.
뽐내기. 네.
어쿠스틱 테이블이라는 공연을 할 때,
네네.
네.
예, 제 노래할 때 함께 이제 팬분 올려서 같이, 오신 분들 올려서 같이
음.
아.
한 무대에서 한번 같이 부르고 싶다.
아.
예, 그래서 노래를 좀 연습해달라고 제가 부탁을 좀 드렸어요.
오시는 분들한테요?
네네네.
예, 팬분들하고 같이 부르고 싶은 노래는 사실 굉장히 여러, 저, 모든 노래를 같이 부를 수 있지 않을까 싶긴 한데,
어머, 어머. 음.
그래도 뽑자면.
이게 사과라는 노래예요.
네.
아, 네.
기다리게 해서 미안해요, 미안해요, 미안해, 그럴 마음은 아니었는데 어쩌다 보니 많은 시간이 흘러버렸어. 뭐 이런 노래를 같이.
신나, 신나, 신나.
네.
아, 그러니까 사실은 그 삼 년 동안 그 앨범을 쉬면서
네.
네.
그 팬분들께서 앨범 언제 나오냐라고 할 때 곧 나옵니다라는 얘기로 삼 년을 끌었었어요.
음.
그래서
저런.
음.
사실은 그게 너무 죄송스러워서 이 사과라는 노래를 미안해요.
아, 정말 미안한 사과.
예, 미안한 그 사과를 드린다는 의미에서 노래를 쓴 거라서 같이 좀 불러보고 싶은 그런,
어.
음.
네.
정말 미안하긴 했던 거죠.
예, 정말 미안했던 거죠. 가, 본의 아니게 거짓말을 하게 돼서, 예,
너무 기다리게 했어.
음.
그래요.
미안했던 거죠.
사과했으니까.
네네, 사과드립니다. 가는 바람에 놓쳐버렸어.
스웨터에서 밴드 생활을 하다가 솔로 활동을 하고 계시잖아요, 지금.
예, 그렇죠.
어, 외롭진 않으신가요, 혹시?
외로워 죽겠죠.
어머.
예, 캔디가 된 마음입니다.
아,
캔디 울면 안 되는데.
절대 울면, 네, 네.
그러니까.
그러면은 마음에 드는 그런 뮤지션이 있다 그러면 같이 할 생각이 있는 거예요?
너무 많죠.
어.
예, 네.
아,
마음에 드는 사람만 나타나라.
마음에 드는 사람 나타나기 정말 어려운 것 같아요. 진짜 남자친구 하나 만들듯이 어려운 거고, 그 인연이란 게 두 분이 참, 그래서 언제나 제가 부럽다고
네.
네.
말씀드리잖아요. 그렇게 만나기가 정말 쉽지 않아서, 예, 전에는 한번 군대 가기 전에 어떤 친구를 한번 봤었는데,
음.
언니가 군대 가기 전에요?
그러니까요.
아니요, 그 이제,
아, 그분이?
그 친구가.
아,
예, 마음에 드는 분을 한 번 만났는데 내일 모레 군대를 들어가신다 그러더라고요.
아이고.
그래서 아, 군대 갔다 오면 기다릴까?
아유.
막 이런, 그 군대 갔다 온 여자친, 남자친구를 기다리는 그런 입장에서 이 년 정도 기다릴만 하지 뭐 이런 생각을 한 적도
저런.
음.
있었고요.
그럼 갔다 왔나요, 그분이?
아니요, 아직 군대에
아직.
아유.
아.
계시고요. 근데 정말 어떤 분이 기다려도 좋으니, 아직 어린 분이라도 성장할 때까지 기다려도 <laughs> 좋으니 그런 인연을 사실 만나고 싶어요.
아.
나의 노래를 조용히 귀 기울이다 멈추면 다시 그를 봐도 울어내는 우리 집 새터.
지금부터는 이제 팬들이 보내준 질문 드릴게요.
아, 예.
네네. 팬들이 보내주신 질문이니까 솔직한 답변 부탁드리고요. 예, 첫 번째, 현재 연애 중이신가요?
네. 아, 예, 그럼요.
어,
연애 안 했던 기억이 없네요. <laughs>
진짜 이 얘기 듣고 저희가 약간 분노를 감출 수가 없었는데
이런, 아, 이럴 수가.
네.
그러니까요.
예.
얼마나 멈출 수가 없는 거죠, 지금?
아, 제가 사실은 좀, 음, 예, 뭐 이렇게 얘기하면 뻔뻔할 수도 있지만 어쨌든 연애 자체를 굉장히 늦게 시작했어요.
멈춰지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대학 졸업하고 일 년 후에 정말 첫사랑을 만났었거든요.
네. 오.
보통 고등학교 때, 중학교 때 만나서 막 손도 잡고 이런 에피소드들이 있잖아요.
네, 네.
한 번도 에피소드가 없이 스물네 살까지 <laughs> 지내다가, 그래서 이렇게 학교 다닐 때 진실 게임 같은 거 할 때 뭐 첫 키스 이런 얘기할 때 정말 저는 다 지어서, 예,
어,
저런, 그냥 안 했다고 할 수 없으니까.
전부 다 지어서, 예, 그러니까 스물네 살 이후에는 이제 짓지 않고, 예, <laughs> 예, 거짓말하지
어, 거짓말하게 되지 않아서 너무 다행이네요.
그럼 그때부터 지금까지 쭉 멈추지 않은 거잖아요.
않게, 예, 멈추지 않고 연애했었던 것 같아요.
그럼, 아립,
그 늦바람이 무섭다는 게 진짜 그런 것 같아요.
음,
예, 처음에 해봤으면 좀 중간에 공백기도 있었을 텐데
어, 사랑을 잘하는 방법이 뭘까요?
사랑을 잘하는 것 같진 않, 않은데요. 사랑을 계속하는 거죠.
아,
예, 계속하는 게 잘하는 걸까요?
그걸 계속 하려면 그것도 능력인데. 그렇지 않을까요? 그런 감정을
아,
아, 그러게요.
계속 갖고 있다는 거잖아요.
그러죠.
아, 사랑을 잘하는 방법. 음, 네, 그건 잘 모르겠는데 사랑하는 마음을 계속 갖는 그 느낌이 중요할 것 같은데, 만약에 지금 연애 상대가 없으면 애완동물이라도 키우라고
음.
저런.
아,
말씀드리고 싶어요. 왜냐면은 개나 뭐 고양이 이런 애완동물이 주변에 있으면 정말 이쁘잖아요.
저런.
네.
그러니까 사랑한다 사랑한다 이렇게 얘기하게 되면서 마음이 좀 몽글몽글해지는 그런 느낌들이 있어요. 그래서 주변에 이렇게 독신으로 살면서 연애 안 하는 처자들을 봤을 때
아, 네.
저런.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애완동물을 키워라. 그 어떤 얘기를.
예, 음악 만들 때 어떤 사명감으로 만들고 계십니까?
네, 사명감. <laughs> 네, 사명감, 어떤 사명감이냐면 굉장히 차분한 목소리로 어, 다가가면서 음, 내가 이렇게 얘기하는데 너도 너의 얘기를 좀 들려줘봐 이런 느낌 있잖아요.
음, 음. 야, 네네.
그래서 어, 이런 나직한 목소리로도 편안하게 얘기할 수 있어라는 느낌들을 주는 그런 사명감이랄까요?
음,
그래서 서로 얘기를 터놓을 수 있는 어떤, 제 노래를 들으면서 마음속 얘기를 터놓을 수 있는, 그러니까 뭐 치유도 되고 그러면 너무 좋은 그런 사명감은 있어요.
음,
네.
음.
오늘이란 춥나요? 여름이란 덥나요? 바람의 소리를 놓치지 말아요. Oh, oh.
자, 두드림의 공식 질문.
빼놓을 수 없는 질문 또 하나 하겠습니다.
네.
꿈이 무엇인가요?
음, 꿈 너무 많고 사실은 꿈을 잃지 않는 게 꿈이에요. 계속 꿈꿀 수 있는 거.
어,
앞으로의 계획이.
있으시다면?
앞으로의 계획, 아, 앞으로의 계획도 계속 공연을 하는 거고요.
네.
어쿠스틱 테이블이라는 이름으로 제가 올해 유월 육일 여섯 시, 칠월 칠일 일곱 시, 팔월 팔일 여덟 시 이런 식으로 공연을 계속 하고 있는데 구구구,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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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일, 십일, 십일에도 계속 공연이 이어질 예정입니다.
네.
이야,
예, 제가 숫자에 굉장히 집착하는 편이어서, 어, 그냥 이아립 공연하면 이런 식으로 숫자로 외워주시면 좋을 것 같아서 그렇게 기획한 거거든요.
민감하시네요. 네네. 음,
그래서 앞으로 어쿠스틱 테이블 많이 네, 기획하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어땠어요?
너무 즐겁고요. 영광입니다.
음, 저는 우선 이, 이, 이쪽 아립 언니를 보면서 얘기하고 있는데 뒤에서 자꾸 방청객이 있는 줄 알았어요.
네. 그러니까요. 제 별명이 와우박이에요.
아, 음, 아, 계속.
와우박. 네.
네, 아무튼 저도 아립 언니를 너무 좋아해서 너무 즐거웠고요. 네, 저희는 옥상달빛이었고요. 오늘 스물여덟 번째 두드림의 초대 손님 이아립 씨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무리 애를 써도 기억나지 않는 건 그때 우리의 노래 듣고 또 들었던 우리 그날의 기억을 벌써 잊었나 그 노래를 벌써 잊었나 그 순간을 까맣게 잊은 채 살았네. 그날의 바람을 벌써 잊었나 그때의 우리 벌써 잊었나 그때의 약속 우리가 말하던 미래 지금이 아닐까. 시간이 흐르고 흘러 잊어버릴 때마다 그날의 바람이 내게 묻네. 벌써 잊었나.
영원히 너의 안에 있을게.
함께하는 세상 HankyorehTV.